모든 것을 이겨낼 힘과 용기를 주는 축복의 말씀 다섯 구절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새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말씀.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두려움이 엄습할 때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어떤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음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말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분이 지치지 않는 새 힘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독수리가 힘차게 날아오르듯 우리도 주님 안에서 모든 피곤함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의 능력은 한계가 있지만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 안에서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불가능은 없다는 확신을 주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 말씀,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우리의 힘이 아닌 주님의 힘과 능력으로 강해질 것을 강조합니다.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힘은 오직 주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과 사랑, 그리고 자신을 다스리는 절제의 마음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힘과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